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어, 그 문을, 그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랬습니다. 찾는 이가 찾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다. 야고보서에 가도 보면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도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를 편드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좋게 하시는 아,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아, 그 하나님께 기도해라. 오늘 성경이 그 말입니다. 아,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매를 드실 때도 놓칠 수 없으니까, 버릴 수 없고 포기할 수 없으니까 매를 드시는 거고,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의지가 우리에게 언제나 신실하게 작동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그, 어, 우리 신앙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기독교 신앙이 뭔가 음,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에 관한 거예요. 아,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매달리고 붙잡고 아, 그래서 무엇을 얻는 종교가 아니라고요. 기독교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지를 가지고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선하고 복된 역사를 만들고야 이루고야 마시는 하나님의 의지에 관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만 하면 돼요. 순종하는 자리에 가 있으면 됩니다. 그게 오늘 성경의 요구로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 이렇게 요청하시는 거예요. 이런, 이런 약속을 받고도 아, 약속을 써먹지 않으면 이런, 이런 그 이런 일이 그 이미 약속돼 있는데 그것을 써먹지 않으면 그건 미련한 거죠. 그렇죠. 그 어떤 사람이 미국에 가는데 어렵게 어렵게 갔습니다. 그 옛날에 어렵게 돈을 마련해 가지고 비행기 표를 끊고 그 비행기를 타고 미국으로 갑니다. 아, 가는 그 비행기 안이 참 깁니다. 오랜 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아니 배가 고파오기 시작하는데 승무원들이 밥을 나눠주는데 뭘 드시겠습니까? 저는 안 먹겠습니다. 돈이 없으니까요. 저는 안 먹겠습니다. 아, 배고프지 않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그러면 미국까지 아, 아무것도 안 먹고 가서 아무것도 돈이 없으니까 미국에 도착했답니다. 그래서 도착하고 나서 알았죠. 아, 그 비행기 안에서 주는 음식은 비행기 표 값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아니, 바보 같은 게, 아, 그 배를 쫄쫄 굶어가면서 마땅히 누려야지 될 권세를, 특권을, 권리를 다 잃어버린 거죠. 그게 미련하다 그럽니다. 그렇죠? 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었다는 이 특권과 우리가 받은 은혜와 그 권리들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잘 행사해야죠. 그렇죠? 그, 그렇지 않으면 그 미련한 인생이란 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답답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거죠. 아, 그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기를 때, 아, 아이가 갓난아이일 때는요, 어, 아이가 부모에게 무슨 요구를 구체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뭘 요구하는 게 없어요. 그저 우는 거죠. 할 수 있는 게 우는 것밖에 없죠. 그렇죠? 그럼 엄마는요, 딱 보면 압니다. 아, 제, 저 기저귀를 갈아줘야지 되는가 보다고. 아, 제가 기저귀가 축축해지면 애가 우는 그 소리 느낌이 다르고, 배고플 때 우는 그 소리가 다르고, 엄마는 압니다. 그렇죠? 그래서 애가 울기만 하면 엄마는 척척 젖을 물리기도 하고 기저귀를 갈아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게 기도예요. 그런 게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저 아버지 앞에 아, 그 기도하는 거죠. 이렇게 나의 아, 어려움과 나의 이 불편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 그게 기도인 줄 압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세상에 계신 동안에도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거든요. 제자들도 아, 예수님께 아, 우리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해서 예수님께서 제자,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죠. 그게 유명한 주기도문 아닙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는 그, 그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어, 기도가 도대체 무엇인지, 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은 어떠신지에 대해서 오늘 비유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 <coughs> 누가 밤중에 손님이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대접할 게 없는 거예요. 빵이 없죠. 그래서 자기 친구 집에 가서 그, 그 저녁 늦은 시간에 아, 문을 막 두드립니다. 문을 두드려서 아, 빵을 좀, 떡을 좀 달라고. 아, 그래 이 사람이 너무 귀찮아서 하도 두들겨야 되니까 대충 하다가 가면 딱 좋겠는데 그칠 생각이 없는 거야. 이런 사람 있죠? 네? 아, 이런 사람 없습니까? 하긴 뭐 여러분은 안 그러잖아요. 이게, 이게 기도라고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가 들어줄 때까지 떼를 쓰는 거. 오늘 성경은 이, 이 얘기를 뭐라 그랬냐면 간청한다 그랬어요. 네가 그 사람의 친구이기 때문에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너가 간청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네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다. 그게 기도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기도가 뭐냐? 기도가 뭐냐? 간청하는 거예요. 간청하는 거. 이걸 여기서 우리는 이, 이 의미를 잘 알아야지 돼요. 간청한다는 거는요, 아, 포기하지 않는 떼씀이에요. 떼를 쓰는 거예요. 아이들 떼쓰면 그 어떻게 도리가 없죠. 네? 길, 같이 길 가다가 길바닥에 누워버리잖아요. 길바닥에 누워서 떼굴떼굴 굴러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못 본 척하고서 그냥 가버립니까? 뭐 그러기도 하죠. 고쳐야 되니까. 그, 그때 쓰는 거예요. 이거 사달라고 떼를 쓰고 졸라대는데 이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간청이에요, 여러분. 아, 이게 뭐냐면 생떼를 쓰는 건데 이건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떼를 쓰는데, 떼를 쓰는데 무슨 논리가 있습니까? 떼를 쓰는데 무슨 이해관계가 있고 떼를 쓰는데 무슨 설득이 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막무가내인 거예요. 그게 떼를 쓰는 거예요.
기도는 떼쓰는 거다. 지금 성, 성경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뭐냐면요. 그 기도가 그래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팔이 부러졌다고 쳐요. 팔이 부러지면 아, 내가 할 일이 있으니까 내가 그 요, 요일 맞추고 나서 그러고 아파라. 이게 됩니까? 안 되죠. 팔이 아픈데, 아, 이거 팔 아파서 내가 이거 맞춰야 되는데 이 일을 마치지 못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한테, 야, 내 급한 일이니까 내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아파. 어? 그 다음에 내가 조치를 해줘. 이게 돼요? 안 되는 거죠. 그런 게 떼를 쓰는 거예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은 뭐예요? 팔이 부러졌는데. 병원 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거기서 조금 있다가가 없다고요. 좀 살살, 좀 천천히, 좀 조금 뒤에 그런 게 안 되는 거라고요. 팔이, 당장 팔이 부러지면 병원에 가는 것 외에는 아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기도라고요. 도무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요, 떼를 쓸 수밖에 없는 것, 그게 기도라 그 말입니다. 간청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아, 우리 그런 인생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원하는 게 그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집니까? 네? 그 원하는 대로 그렇게 불편함 없이 그렇게, 그렇게 살아집니까? 아니죠. 정말 간절하게 소원하고 내가, 내가 애써서 이루어지지 않는, 내 노력으로 불가능한 영역에 있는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는 내 인생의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걸 오늘 그래서 성경에는 밤중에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이 친구에게 간청하러 간 이 사람이요, 언제요? 밤중에 갔다 이거야. 그래서 기도는 언제 하는 거예요? 밤에 하는 거예요. 밤에. 시간적인 그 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죠. 힘들 때, 아, 괴로울 때, 사업이 안 될 때, 아, 무엇인가 내, 내가 그 하려고 하는 대로 무엇이 안 될 때, 역사의 어두움과 역사의 종말 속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삽니다. 그것을 깨닫는다면 내 인생이, 나는 지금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내 인생은 칠흑 같은 어두움입니다. 정말 깊은 밤입니다. 하나님, 제가 제게는 어떤 빛도 어떤 가능성도 제게는 어떤 유익도 저한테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어주셔야만, 그래야만 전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제 인생은 어두움입니다. 제 인생은 어, 그 풍랑이 이는 바다와 같습니다. 아, 비바람이 몰아치는 가운데 홀로 서 있는 그런 인생과 같습니다. 하나님, 내 곁에 아무도 없는 고독한 인생을 제가 살고 있습니다. 스스로 어, 너무 힘들고 괴롭고 지쳐서 아버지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는 이 자리 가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기도해라. 어떻게? 간청하는 기도. 결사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 포기가 없죠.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여러 가지로 나온 거예요. 그, 아, 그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의 경우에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재판장에게 끊임없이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억울한 일을 풀고야 마는 것이죠. 거기에 포기가 없는 겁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여인은 그 드라크마를 찾기까지 찾고 또 찾는 거예요. 그게 간청하는 것이고 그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는 낙심이나 낭망이 어떤 체념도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뭘 기도해야 되는가? 뭘 기도해야 되는가? 어, 뭘 구했습니까? 지금 이 사람이 떡 세 덩이를 구했죠. 떡 세 덩이를 구했죠. 그래서 아, 팔 절 내 말씀한 대로 아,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그랬죠. 네. 아, 그 오 절 내용 보면 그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떡 세 덩이를 달라. 기도의 내용이 뭐예요? 떡 세 덩이였다는 것이죠. 떡 세 덩이. 어, 성경의 떡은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떡은요, 아, 여행하는 여행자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양식이 되고, 이 그 나그네 된 인생의 양식은 오늘 우리들이며, 오늘 우리 나그네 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며, 생명의 떡은 곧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주님을 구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게 찾아와 주시고, 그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제게 찾아오셔서 당신의 뜻을 제 인생에 보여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떡 세 덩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 십일 절, 십이 절 내용을 보면 너희 중에 그 비록 악한 부모일지라도 아, 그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지 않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 그, 그러면서 아, 너희, 너희가 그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뭘 주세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이 뭐라고요? 성령이라고요. 주님을 구하는 것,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우리의 구원에 관계되시며 성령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하는 게 성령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거합니다. 팔 장 십육 절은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은 생명의 양식인 말씀이며, 아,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를 구하고 성령을 구하는 인생이 돼야죠. 아, 여러분, 자녀가 커서 철이 들고 해서 부모가 정말 마음에 흡족하고 자식 키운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냐면, 아, 얘가 부모 마음을 알아줄 때 아닙니까? 부모 마음을 알아주고 부모를 고마워하고 그때, 그때 기분 좋죠. 네? 그 자식 키운 보람이 뭘, 그, 뭘 다른 것만이 아니라, 아, 그, 그 부모를 향한 자식, 자식의 그 진심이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게 그 자리예요. 우리가 뭘 그 어떤 일을 하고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펼치시는 일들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할 겁니다. 아, 저 그 경북대 수학과를 졸업하고 교편을 잡던 그 김성하라고 하는 스님이 있었어요. 이분이 아, 인생의 그 허무감을 느끼고 불교에 귀의를 했는데, 아, 불교의 입문에서 어떤 그 불교계 내분에 휩싸이게 됐고, 그래서 감옥에 가게 됩니다. 이 감옥에 가서 아, 불경을 탐독을 하는데 하루는 교도관이 자신이 불경을 요청했는데 성경을 집어넣어 주더래요. 그래서 화를 버럭 내면서, 아니 불경 달라 그랬더니 왜 성경을 주냐고. 성경에, 성경 한번 읽어보시라고. 거기도 진리가 있을 것 아니냐고. 그래서 마지못해 성경을 읽게 됐는데, 아, 누가복음 칠 장에 이런 내용을 봤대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아, 죽게 되는 내용인데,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는데, 아, 장례를 치른다고 이제 상여가 지나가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상여를 멈추게 하고 청년아 일어나라. 그래서 청년이 일어나서 생명을 얻게 됐다. 이 내용을 읽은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이 왜 마음에 이렇게 탁 새겨졌냐면, 자기가 읽은 불경에도 <coughs> 이 비슷한 내용이 있었던 겁니다. 그 불경과 이 성경을 그 비교를 해보니까, 아, 그 불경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인도의 구시라성의 시다림이라는 숲속에서 그 부처와 제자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한 과부가 그들을 찾아옵니다. 아, 그리고 그 부처에게 이 그 석가모니에게 이 과부가 납작 엎드려져서 내 아들이 죽었는데 살 수 있는 방도를 좀 알려달라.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했냐면, 저 아랫마을에 내려가서 어, 한 번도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집에서 쌀을 빌어다가 그 쌀로 밥을 해서 먹이면 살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아랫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아랫마을로 내려가서 집, 집마다 방문해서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그 집을 찾은 거예요. 어느 집을 가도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이 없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낙심해가지고 다시 돌아왔는데, 아, 그때 석가모니에게 와서 아, 그런 집은 한 집도 내가 찾지 못했습니다. 이때 석가모니 대답입니다. 인생은 생자필멸이다. 살아있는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그 말이지. 그걸 교훈으로 삼아서 아, 그게 인연에 따라서 죽게 된 것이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다음 세상에 좋은 곳, 좋게 환생할 수 있도록 빌으라고. 이 내용이 딱 겹쳐지면서 아, 불교에는 생명이 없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불교는 생명을 얘기하지 못하는구나. 불교는 죽음을 건너뛰는 어떤 말도 하지 못하는구나. 아, 근데 기독교는, 성경은 죽음을 이기는 얘기를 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크게 깨달음을 얻고 어, 감옥에서 나와서 바로 그 절로 가지 않고 교회로 갔답니다. 교회로 가서 아, 예수 믿기로 하고 그 결국 이분이 목사님이 돼서 그 불자들을 대상으로 전도를 하는 목사님이 됐던 거예요. 아, 여러분, 그 세상의 문제들은 그 세상으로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도움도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도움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갈 길이시고 인도자이시고 보호자이시고 우리의 생명이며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이 바로 서서 받은 구원을 가지고 멋지게 살아가야죠. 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뭐 하라고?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네가 나를 구하고 나의 영광을 구하며 나의 뜻을 구하며 나와 함께 복된 인생, 내가 너에게 허락하는 복된 인생, 내가 너에게 허락한 하나님의 자녀된 인생의 그 기쁨과 그 복됨을 그렇게 살아내기를 아, 네가 기뻐하고 그렇게 내게 요구한다면 나는 너에게 내가 내 아들을 죽이기까지 했는데 너에게 뭘 내가 아끼겠느냐? 나는 너에게 아낄 것이 없다. 아낄 마음도 없고 내가 아들을 죽임으로 확인시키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는 나만 의지하고 내가 주는 것으로 살아라. 그걸 받는 방법은 기도다. 그 기도를 그래서 우리는 그냥 대충 할 수 없는 거죠. 어떤 간청하는 어, 생떼를 쓰는 그런 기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방법이 없어요. 다른 어떤 걸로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우리는 아, 그렇게 기도에 열심을 안 내고 대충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기도 외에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기에 기도에 생명을 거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하는 이 절박함과 하나님으로만 사는 우리의, 우리 인생의